춘향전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내용이라서 굉장히 빠르고 <laughs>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자, 춘향이는 어떤 사람이야? 퇴기 월매의 딸 춘향이죠. 그래서 춘향이는 굉장히 자색이 얼굴이 뛰어나고 능력도 좋았어요. 자, 그때 춘향이 말고 이몽룡이란 사람이 춘삼월을 만나서 춘경을 완상한다. 자, 봄의 경치를 즐긴다, 완상한다가 무슨 뜻? 즐긴다. 그래서 시를 읊다가 춘향이 시비 향단을 데리고 광한루 앞에 시냇가 버들숲에서 그네를 뛰는 것을 목격하고 이몽룡은 첫눈에 마음이 동호해서 반했어요. 그래서 춘향과 무엇을 했어요? 백년해로의 가약을 맺는다. 얘네들이 2828 청춘이라 그러거든. 그런데 고전소설에서 28 청춘은 28은 뭐야? 16이지. 그러니까 16살이야. 16살에 둘이 결혼을 한 거지? 백년가약을 맺은 거? 중학교 2학년들이에요. 요즘 같으면 비행청소년이지. 옛날에는 충분히, 어? 그래서 그들은 깊이 사랑에 빠졌으나 그런데 어떻게 됐니? 이부위, 자, 이부위 부사가 누구냐면은 이몽룡의 아버지야. 서울로 바뀌게 되어서 부득이 이별하게 되었어. 그런데 자, 그리고 이제 가버렸어. 그러니까 남원에 새로 부사 변학도가 나왔어. 이 나쁜 놈이야. 숙청, 이거 밤에 시중 드는 걸 원하는 거야. 숙청을 들으라 그랬더니 춘향이 뭐라 그랬어? 절개를 지키는 거지. 자, 절개를 지키지. 그러다가 죽을 지경에 이르지. 한편 이도령은 어떻게 됐어요? 암행어사가 되었는데 또 마침 호남지방의 암행어사가 되어서 이 춘향이가 있는 곳으로 오게 돼요. 그래서 이게 고전소설의 뭐야? 우연성. 그래서 이 우연성을 가지고 옥중에서 고생했다는 말을 듣고 어사출도를 하고 봉고파직이 무슨 말이냐면은 사또의 직위를 없애는 거. 자, 그래서 뭐냐면은 관리의 어떤 신분을 없애버리는 거. 그게 봉고파직을 시켰다 이렇게 얘기를 해. 그래서 춘향을 고치고 정실부인을 해서 잘 먹고 잘 살았다라고 해서 고전소설의 특징인 뭐예요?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내용. 자, 그러면 인물로서 춘향은 무엇을 지니고 있는 인물? 절개와 그 다음에 무엇? 지조를 지키고 있는 인물. 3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 보여주고 풍자고 해학이고 보여주기 풍자. 그리고 굉장히 웃겨요. 해학적. 왜냐면 얘가 판소리계 소설이야.
자, 주제는 뭘까요? 신분을 초월한, 신분을 초월한, 뛰어넘었어요. 남녀 간의 사랑. 자, 그러면 내용이 무슨 내용이 나와 있어요? 저 건너 꽃 중에 오락가락 있는 것이 무엇인지 봐라. 그랬더니 월매딸 춘향입니다. 자, 처음에 만나는 부분이야. 근데 도련님이 매우 좋다, 훌륭하다, 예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랬더니 사람이 저 어미는 기생이나 춘향은 도도해서 기생구실 마다하다. 그래서 여염처자와 보통집의 여자와 다르다. 그랬더니 도련님이 방자를 불러서 기생의 딸인 급히 가 불러와라 라고 그랬더니 방자가 대답하기를 이런 거 물어보는 거야. 그랬더니 굉장히 예쁘다 그랬더니 도련님이 막 웃고 방자야 라고 해서 되게 말이 좀 어렵지만 잔말 말고 불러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그랬더니 춘향이가 야야 춘향아 그랬더니 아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 사람을 놀래게 하니? 야 일이 났다. 사또자제 도련님이 광한루에 오셨다가 너 노노 모양 보고 불러와라 그랬다 그랬지. 그러니까 춘향이 화를 내면서 아 도련님이 왜 나를 알아서 부르느냐 그러면서 가 안 가? 안 가요. 처음에 여기가 어떤 부분이야? 춘향이가 누구를 만나는 부분? 이도령을 만나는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계집아이 행실로 추천하자면 네 집 후원을 자, 여기서 계속 이래서 도련님이 보자고 부르시면 내가 무슨 말을 하느냐, 잔말 말고 건너가자 라고 얘기를 했는데 춘향이 대답을 하기를 오늘이 다른 날이야 나뿐이야. 다른 집 처자들도 그네를 띄었으니 내가 아니라도 지금 내가 아닐 수도 있고 보통 사람을 왜 부르느냐. 부른데도 내가 갈 일이 없다. 네가 말을 잘못 들었다 라고 해서 안 간다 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랬더니 방자가 뭐래? 도련님께 대답 말을 하는 거지. 그랬더니 기특하다. 다시 가서 말을 해서 이렇게 이제 다시 가서 말을 얘기하는 것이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 거니? 네가 글을 잘한다고 청한다. 여가 있는 처자 부르기는 괴이하니 잠깐 와라 라고 얘기하면서 이번에 조금 더 정중한 태도를 했지? 정중한 태도로 불러와라 라고 얘기를 했더니 연분이 되려고 인연이 되려고 그랬는지 갈 마음이 났어. 그치? 두 사람이 인연이 되려고 그런지 갈 마음이 생겨서 원래는 처음에는 안 갈 생각이었는데 이래저래 하고 말을 좋게 얘기하니까 춘향의 마음도 달라진 거지. 그래서 갈까라고 했는데 엄마의 뜻을 몰라서 말 안 하고 앉았더니 춘향의 엄마가 나타나서 말을 하기를 꿈이라는 게 허사가 아니니 잠깐 가서 다녀와라 라고 해서 가게 되는 거지. 그래서 가봤더니 이제 중약됐고 이도령을 만났더니 너무너무 잘생겼어.
이도령이 말을 하니까 너가 지금 이름이 뭐고 낯이 뭐냐 그랬더니 나이가 16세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우리 천생연분이다, 우리 동난도시 나나라다 이러면서 서로 뭐야, 인연을 맺을 것을 약속 맺겠다라고 해서 만나서 인연 맺기의 과정에 대한 부분이 여기가 실려있는 부분이야. 자, 그러면 본문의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얘기를 했어. 방자는 춘향이 정절이 높기 때문에 데려오기 어렵다면서, 자, 이도령한테 대가를 원했어요? 아니지. 얼굴이 예쁘고 높은 정절을 지니고 있어서 데려오기가 어렵다라고 했지. 예뻐서 못 데려온다 이런 얘기를, 아, 저기 뭐야, 나한테 돈을 좀 주라 이런 말을 하지는 않았죠. 얘들아, 에어컨이 안 꺼지네. 우리는 얼어 죽겠다. 아니구나. 꺼졌어요. 다행히. 얼어 죽을 뻔했어요. 자, A와 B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자, A에서 춘향이가 A 부분이 어디 있어? 요 위에 있는 부분이지. 춘향이 여기 서왕모 편지하듯이 이렇게 표현하던 부분이지. 여기가 A인 거고 B가 지금 정가를 바꿔서 바꿔지는 그런 부분이었어. 자, 그럼 적절하지 않는 것은, 춘향은 이도령이 권위를 내서 자신을 데려온 것을 직접적으로 비난한 게 아니라 서왕모의 편지를 비유하고 있지. 그치? 그래서 지금 뭐를 하고 있는 거야? 직접적으로 비난하고 있다가 아닌 거죠. 자, 보기 1을 바탕으로 보기 2를 같이 탐구했을 때 적절하지 않는 것은, 자, 춘향전은 대표적인 판소리계 소설, 이거 좀 알아주셔야 돼. 그래서 춘향전은 실감나게 해서 의태어나 의성어를 많이 사용했고, 운문체, 리듬감 있는 말, 서술자가 작품 속에 나타나고 있는 편집자적 논평이 나타난다. 이 말 되게 중요해. 판설이 사설을 이끌어갈 때 흔적으로 보이는 말투가 드러나고 있고, 상투적인 비유나 관용어구, 속담이라든지 흔히 알고 있는 내용들이 많이 나왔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갈래별의 특징인데, 갈래별 특징이나 성격을 파악하는 문제인데, 자, 여기에서 히뜩히뜩 펄럭펄럭 여기 나온 부분이 의태어를 사용한 부분이 맞는가, 얘하고 왼쪽 오른쪽이 맞는가를 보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세 번째는 금세 호골이요 진세간의 기남자다라고 했던 것은 얘는 그냥 이도령에 대한 춘향이가 말하는 거지 서술가가 얘가 이렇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몽룡에 대한 춘향이의 느낌을 말했던 건데 서술자가 등장했다 그랬어? 틀렸어요. 그래서 답이 3번이 되겠어요.
자, 마지막 봉산탈춤. 얘는 만약에 내신에 들어가면 좀 더 세밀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좀 더 세밀하게. 지금은 봉산탈춤이 무슨 내용인가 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자, 주제. 양반의 허세에 대한 비판이에요. 자, 등장인물은 말뚝이하고 양반 삼형제가 등장하는데, 말뚝이는 비판하고 저항적인 인물. 비판하고 저항하는 인물. 양반은 뭐야? 비판의 대상인 거죠? 그래서 무능한 양반의 전형적인 인물. 무능한 양반. 저항하는 인물. 서민이 되겠지? 자, 일정한 재담 구조를 갖고 있는데, 재담 구조라고 하는 것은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는 구조예요. 제일 처음에 양반이 등장하면서 양반의 위엄이 드러납니다. 어허, 내가 등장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양반의 위엄을 보이면서, 자, 그런데 이 앞에 쉬 이런 말로 이야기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양반의 위엄이 나오는데, 그러한 양반을 말뚝이가 조롱을 합니다. 그러니까 말뚝이가 조롱을 하니까 양반이 무엇을 해요? 호통을 해요. 그러니까 말뚝이가 뭐를 하냐면은 말뚝이가 변명을 해요. 아니, 그게 아닙니다. 이렇게 변명을 해요. 그랬더니 양반이 마지막으로 또 무엇을 찾아요? 양반의 위엄을 찾아요. 양반의 위엄을 찾고 그 다음에 춤으로 이야기가 끝나요. 그런데 이 춤은 일시적인 갈등 해소예요. 본질적인 갈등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럼 이 재담 구조로 보면은 벙거지를 쓰고 채찍을 들었다. 이거 마구간지기, 말을 가는 마구간지기다. 그리고 일단은 서민이고 종이고 마구간지기 하인이라는 신분을 나타내는 내용이에요. 자, 굿거리 장단에 맞춰서 양반 삼형제를 이용하는데, 양반은 지금 뭐야? 양반이 지금 등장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가 양반이 등장을 한 다음에 말뚝이가 쉬 그러면서 이제 재담이 시작이 되겠죠. 근데 양반의 위엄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얘가 처음에 뭐로 지금 시작해요? 바로 양반이 아니라 개 양자 개 반자를 쓰는 개다라고 뭘로 했어요? 조롱을 했어요. 근데 양반이 아이는 뭐야? 라고 뭐 하는 거야? 호통을 했죠? 이거 재단 구조대로 나가고 있죠? 호통을 했더니 말뚝이가 뭐라 그래? 아니, 훌륭한 양반입니다. 라고 변명을 하죠. 그랬더니 바로 뭐래? 말뚝이 변명하니까 양반이 이생원이라네 라고 춤을 하면서 끝났지. 쉬! 또 다른 재단 구조 시작이 됐죠? 구경하시는 양반들 말씀 좀 들어보시오 라고 하면서 또 뭐라 그래? 조롱합니다. 그러니까 양반이 뭐야? 라고 뭐예요? 또 뭐예요? 호통했어요. 그럼 이제 뭐 하죠? 변명하죠? 조용히 해라. 떠드는 거를 금해라. 떠드는 것 호나. 떠드는 것을 금해라. 그랬더니 금하였다네 라고 안심을 하죠. 자, 위험 또는 안심. 그랬더니 쉬 그러면서 지금 또 뭐라 그래? 이거 악공들. 그래서 또 바가지 장단 쳐라. 양반 어디 바가지 장단 쳐라. 이것도 뭐야? 조롱. 또 뭐야? 라고 또 뭐 하고 있지? 호통, 변명, 춤. 그러니까 이런 재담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야. 됐니? 자, 그러면은 57번을 바로 풀 수 있겠죠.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풀 수 있겠지. 그치? 응? 아, 잠깐. 주제 한번 먼저 적고 문제 풀자. 주제. 양반의 허세에 대한, 아까 했어? 비판이야. 정신이 없네. <laughs> 좋아요. 주제 했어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봉산탈출 첫 번째. 양반의 위험 요거 다 쓸 수 있겠지. 52번. 그럼 52번에 몇 번이야? 위험내고 조롱을 하고 양반이 속고 말뚝이가 변명하면 속게 되는 거지. 그래서 내용이 들어가면 1번이 맞겠어요. 자, 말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이라고 그랬어요. 말뚝이는 벙거지를 쓰고 양반의 시중을 들면서 하층 계급, 그러니까 노예 계급이 하는데 신한 상인 계층은 아닌 거지. 힘 있는 존재야. 그래서 아니에요. A와 유사한 방식을 사용한 것은 A는 양반을 개라고 표현했으니까 이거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 얘가 만약 봉산탈출 시험에 나오면 이걸 언어유희라 그래요. 말 가지고 장난하는 거. 그래서 언어유희가 들어오는 것을 사용한 것은 자, 서방인지 남방인지 거지다. 이게 언어유희가 나왔던 부분이야. 자, 굿거리 장단으로 춤을 춘다라고 해서 굿거리 장단으로 춤을 추니까 갈등이 해소가 되고 있는 거죠. 근데 긴장감을 고조시켰다. 이 말이 틀렸죠? 아, 너무너무 고생 많았어요.